동거녀를 상습적으로 폭행하고 협박해 강제로 문신을 하게 한 사십 대 남성이 결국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서울중앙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부는 칠 일 동거녀를 폭행 협박해 강제로 문신을 하게 한 혐의 등으로 박모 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박 씨는 올해 유월 다른 범죄로 재판에 넘겨져 서울구치소에 구금된 상태이며 박 씨는 올해 사월부터 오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결혼을 전제로 동거하던 한모 씨를 폭행 협박해 등과 엉덩이에 강제로 문신을 하게 한 혐의를 받습니다. 문신 문구도 자신의 불륜을 반성하고 남은 인생을 박 씨만 사랑하며 살겠다는 내용의 글과 박 씨의 영문 이름 등이었습니다. 박 씨는 또 한 씨의 나체 사진을 지인에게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삼천백칠십만 원을 갈취하고 강제로 유사성 행위를 하게 한 혐의도 받았습니다.